이탈리아가 갑자기 카자흐스탄에 인공지능 연구소를 세우고 일조 사천억 원이 넘는 돈을 디지털 인프라에 쏟아붓는다고요? 심지어 조선업체 주가는 삼십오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대체 이탈리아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구글 트렌드의 경제 분야에서 하루 동안 실시간 검색어 중 인기가 높았던 이탈리아 관련 뉴스들을 통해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글로벌 메시징 플랫폼 텔레그램이 카자흐스탄에 인공지능 연구소를 설립한다는 내용입니다. 블록체인 기술과 개인정보 보호에 집중하며 전 세계 사용자들에게 더 안전하고 혁신적인 디지털 환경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텔레그램의 글로벌 기술 확장 전략이자 데이터 보안과 사용자 권리 보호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움직임입니다. 다음은 이탈리아 통신 대기업 티아이엠의 기업 부문 TIM엔터프라이즈 소식입니다. 이들은 향후 삼 년간 무려 십억 유로를 투자해 이탈리아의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할 계획입니다. 열일곱 개의 데이터 센터를 확장하고 인공지능에 최적화된 시설을 구축하며 특히 일억 오백만 유로는 에지클라우드 기술 확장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는 이탈리아 기업과 공공행정의 디지털 경쟁력을 한 단계 끌어올려 국가 경제 전반의 생산성 향상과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 창출로 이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탈리아의 조선업체 핀칸티에리에 대한 소식입니다. 메디오방카는 핀칸티에리의 목표 주가를 기존 이십 유로에서 이십칠 유로로 삼십오 퍼센트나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핀칸티에리가 글로벌 해양방위 및 수중 분야에 증가하는 수요를 효과적으로 포착하고 있다는 분석에 기반합니다. 삼백억 유로에 달하는 잠재적 사업 기회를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잠수함 부문에서의 활동 증가는 핵심 성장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핀칸티에리는 이천삼십 년까지 매출 백삼십일억 유로, 방위 부문 매출 오십 퍼센트를 목표로 전통산업의 새로운 전성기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기술 혁신과 전통산업 강화를 통해 미래를 위한 다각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이탈리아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며 국가 경제의 안정적인 성장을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탈리아의 오늘 소식들이 여러분에게도 새로운 통찰과 공감의 기회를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